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스트분에게서는 늦어졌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왕따와 몸이 바뀌다 시작. 하, 걔 너무 짜증나. 그치? 응. 안녕 얘들아. 하, 어이없어. 너 따라와. 응, 응. 야, 내가 어제 빵 사오라고 했어, 안 했어? 했어. 또 좀 맞자. 니들은 교실에 들어가. 응? 응? 퍽퍽퍽퍽퍽. 아! 오! 오? 아까는 밝았는데 왜 하늘이 이상하지? 과지지지지지 과지지지지. 야! 야! 둘은 어떻게 되었을까? 2편 기대 기대. 재미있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.